오빠 오늘 팩트림 해금해도 돼? 해금돼도 되나 이거? 이게 말을 쓰는 거야. 언어 마술사니까. 엄마요!
오빠라는 오늘 마술사요.
이거 뭐야? 아, 넣어야 되는 거야.
아, 넣는 거라고?
야, 이거 찍은 거 아니야?
여기는 그냥 다 그냥 아, 진짜요?
그래서 고기 나갔어요. 고기 조금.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뭐야? 닭도리탕이야?
맞아.
와, 대박! 아니, 오늘 우리끼리 가면 장사 못 하시는데?
이거 무슨 만두인데 이거 뭐더라?
갈비만두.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맞아요.
아, 진짜? 누가 치는 거야? 좋아하는 노래.
네, 술 한잔해요 한번.
오! 야, 이거는 세상하면 안 되겠다. 그냥 혼자 해야 되겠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10월 17년산이에요.
네네.
예. 아.
이 귀한 걸.
예.
귀한 걸.
예.
이 귀한 걸 제가.
어?
네.
한잔 하면서 지은 씨랑 같이 지은 씨 술 한잔 해요.
네, 술 한잔해요. 들려드릴게요.
아. 이 노래 우리도 안주 안 먹고 해야 돼. 안주 안 먹고.
진짜 너무 좋아.
우리도 안주 안 먹고 한번 들어보자.
좋아요.
와, 이거 절로 나오겠다.
울지 마요.
게으름 나왔으면 좋겠다.
술 한잔해요. 날씨가 쌀쌀하니까 따끈따끈 국물에 소주 한잔 어때요? 시간 없다면 시간 빌려줄게요. 그대 떠나간 후에 내 시간은 넘쳐요. 눈치 없는 여자라 생각해도 좋아요. 난 그냥 편하게 그대와 한잔하고 싶었죠. 괜찮다면 나와요. 우리의 사랑이 뜨겁던, 우리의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 조금 취했나봐요. 그대가 내 앞에 있는 것 같아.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후렴 가자. 후렴, 후렴. 술잔 속에 그대가 바로 한번 가자.
술잔 속엔 그대가 마음속에 눈물이 흘러넘치잖아. 그대 가슴에 안겨 그대 가슴에 쓰러져 그대 가슴에 무너져 마음 놓고 울어보고 싶어요. 늦게라도 와줘요. 나 혼자 이렇게 울게 하지 마. 우린 항상 같이 있었으니까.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하기 싫어서. 울어야 돼요. 미치겠어.
노래 진짜 잘하네.
아, 어떤 노래가 생각나 근데?
누가?
한 곡만 불러줘요.
소주 한 잔?
아,
다 같이 부를 수 있게. 다 같이.
임창정의 소주 한잔.
이거 뭐 MR을 한번 깔아줘.
네.
어떻게? 그냥 네가 그냥 생목으로 불러 어떻게?
MR 제가 키고 다 같이 후렴에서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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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같이 이렇게.
이게 다 같이 부르자고 하지만은 네가 다 부를 것 같아.
<laughs>
술이 한 잔 생각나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 떠나는 그대 얼굴이 혹시 울진 않을까. 나 먼저 돌아섰죠. 그때부터 그리워요. 사랑이 변하는 걸요. 다시 전보다 그대 원해요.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 소중한 마음 밀쳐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아.
아,
예, 아버지 한 민준이 펑펑 울렸던 그 바로 그 노래가 어?
그러니까요.
진짜 2시간 울었나 봐요.
정말? 나한테 이런 얘기 안 했잖아.
근데
했잖아. 내가 누나 때문에 울었다고.
솔직히 민준이는 되게 울음을 삼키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잖아.
터지면은 주체를 못해.
응.
그래서 더 조심하는 거야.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었어.
민준이 위해서 민준이 오늘 울음보 한번 터뜨리는 건가?
내가 눈물이 날 것 같아. 그때는 왜 안 보였을까? 그대의 무거운 발걸음 차디찬 빈잔을 뜨거운 눈물로 채우신 아버지. 그때는 나 왜 몰랐을까? 그때는 왜 외면했을까? 어두운 집 앞 마당 한켠에 쭈그려 앉으신 아버지. 애써 잊으려 세월 속에 그대를 묻고 살았네. 미워서 더 미워지도록 미워했는데 이제 나 보이네.
당신의 그 깊은 사랑을 이제서야 알아갑니다. 무거운 그 발걸음에 숨겨진 그 마음 몰라봤네요.
오.
아우. 고생 많다 진짜. 더 고생해야 되는 거.
왜 울려요 지금?
또 울음바다.
아, 요런 분위기로 짠!
다 같이 한잔하고 다 같이 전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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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다.